투철한 사명감으로 자유민주주의 신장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4년 12월 20일 한국자유총연맹 경상남도 지부 방고철 지부장 대도. 수상자 박재완. 귀하는 평소 확고한 국가관과 투철한 사명감으로 자유민주주의 신장 발전과 김해시지의 발전에 헌신적으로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4년 12월 20일 한국자유총연맹 김해시지회 윤원식 지회장 대도. 수상자 염한엽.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최우수 회원상 회원 김종웅. 기회원은 평소 확고한 신념과 투철한 책임감으로 지역사회 발전은 물론 회원 상호 간의 유대 강화와 본연맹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으므로 창립 30주년을 맞아 본상을 드립니다. 우수 신입회원상 수상자 양효석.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저희 20년 연속상은 처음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상자 운영위원 조진재. 기회원은 본 청년회 회원으로 20년 동안 활동하면서 청년의 육성 발전과 헌신적인 노력을 하였으므로 창립 30주년을 맞이하여 회원 고마운 마음의 뜻을 담아 드립니다. 2014년 12월 20일 한국자유총연맹 김해시지회 진영읍 청년회 회장 정경현. 부상으로 순금반지 3돈이 있겠습니다.
10년 근속상 감사 이임호, 기회원은 본 청년회 회원으로서 10년 동안 활동하면서 청년의 육성 발전과 헌신적인 노력을 하였으므로 창립 30주년을 맞이하여 회원 모두 고마움의 뜻을 담아드립니다. 2014년 12월 20일 한국자유총연맹 김해시지회 진영읍 청년회장 정경현. 부상은 안 주셔도 됩니다. 부상은 안 주셔도 됩니다. 10년 근속상 회원 김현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부녀회장 안혜진, 공로상 부녀회장 안혜진. 기하께서는 부녀회 회장님으로 역임하면서 투철한 국가관과 자유수호 의지로 청년의 육성 발전에 크게 헌신하였으므로 창립 제30주년을 맞이하여 감사의 뜻을 담아 본상을 드립니다. 2014년 12월 20일 한국자유총연맹 김해시지회 진영읍 청년회 회장 정경현. 운영위원 최상수, 회원 김진섭, 회원 홍석진.
1954년도에 우리 방공연맹으로서 발족을 해서 지금 올해 60주년입니다. 올해 60주년을 위해서 했습니다. 우리 또 정경인 회장님께서도 올해 고생을 많이 하셨고 또 송장선 지도위원님께서도 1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 노고에 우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